저 회사에서 건강검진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와가지고 이거를 먹어야 돼요. 아, 걱정돼. 근데 여기 검사 삼 일 전에 주의할 음식이 있는데 저는 고춧가루도 먹었고 김치도 먹었고 콩도 먹었고 깍두기 먹었고 양배추 먹었고 네, 다 먹었네요. 망한 듯? 과음, 과식도 했는데 그냥 망한 것 같네요. 어쨌든 이렇게 어... 그래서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뭐지? 일단 이거를 이게 내일 검사라서 내일 아침 검사거든요. 그래서 오후 여섯 시에 이걸 먹어야 된대요. 보내드린 통 속에 파우치 A를. 제가 조금 비위가 많이 약한데 너무 걱정돼요. 이거 먹다 토할 것 같아. 아, 무서워. 안 돼, 안 돼. 보리 안 돼. 보리 비, 비닐 왜 이렇게 좋아하니? 어쨌든 저는 이거 잘 먹고 검사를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덟 시 칠 분이고 십오 분 뒤에 먹으려면은 이십 분 조금 넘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조를 해야 돼. 응? 으... 회 너무 맛있겠어. 음, 맛있겠다. 뭐죠? 지금 거 뭐죠?
노, 노리진 않았지.
얘를 다 썰까요? 네, 다 썰어버려요. 아, 맛있겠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자다가 깼는데 창밖에가 너무 이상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뭐지 싶어가지고 정신 차려보니까 이게 다 안개예요. 어떻게 이렇게 안개가 심하게 낄 수가 있지? 좀 무서울 정도예요. 원래 저 뒤에 막, 막 아파트들이랑 저 멀리 산까지 다 보였는데 아니면 그 불 켜진 빛이라도 보였거든요? 그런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어떻게 이러지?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까만색 건물 뒤에 요거 하얀 거 있잖아요. 이게 창문에 불이 켜져 있는 것 같은데 그 뒤에도 창문에 불이 켜진 데가 몇 군데 있는데 안개 때문에 안 보여요. 점점 멀리 있을수록 더 흐려져가지고 분명히 저기에도 이 시간쯤에는 불이 켜진 데가 있었는데 하, 너무 무섭다. 안개가 어떻게 이렇게 심하게 끼지? 그래서 창문 밖을 보면은 이렇게 회색으로 보여요. 회색. 전 다시 자야겠어요. 내일은 날씨가 좋아야 될 텐데.
<laughs> 막 이래. 이거 많이 컸다, 망원. 들어갑시다. 이거 봐요.
어, 너무 귀여워요.
되게 귀엽다. 너무 귀엽지? 나 이, 근데 이게 귀여운 것 같아. 그쵸?
아, 나 이거.
이거 귀엽지? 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그것도 귀여운데?
아, 근데 저는 이거, 이거. 난 이거. 네, 여기. 득템.
저희 스티커 같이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떡하지?
이만 육천 원이에요.
아, 진짜 귀엽네. 이거 하나 남았대요.
그럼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사야겠네.
빨리 당장 사요.
조이 산다. 저러다가 산다. 저러다가 사게 된다. 조이 지금 <laughs> 잠시만요.
이미 고르고 있는 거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와!
네, 얘는 선물이에요.
어, 저 선물이에요?
네.
아, 조이. 왜 저한테 선물 주고 그러세요?
이렇게 좋은 걸, 좋은 데를 데리고 왔잖아.
어, 조이, 나 선물 받았어. 조이, 제가 이걸 받아도 되나요?
아, 진짜 귀엽다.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빵이구나.
네, 귀여워.
바게트예요. 이 바게트만 가지고 어딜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귀여워.
크림치즈 시식해보세요. 빵 잡으시고 쭉 긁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어니언 크림치즈예요.
와, 이쁘다.
아, 네. 네, 다시 입금해 주셔도 돼요. 잠시만요.
쿠마몽이 인기가 제일 좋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딸기 패턴. 그래서 요거는 양 자체가 적어요.
코인 지갑이에요.
귀여워요. 이거 보세요.
진짜 귀여워. 저 만져볼래요.
랑 쿠마몬이랑 아까 요, 요 디자인은 애기들 우유에 나오는 거라서 많이 없어요, 패턴.
음, 어. 얘도 이쁜데?
어, 그것도 인기
저 지갑 맨날 잃어버리니까 하나 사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너무, 이거 파란색 너무 예뻐요.
아니, 아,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실제로 그리신 거예요?
네. 아, 이거 엽서인데 실제로 손으로 그려서 인쇄한
아, 네네. 제가 인스타로 가끔씩 염탐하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에서 이건 베를린에서 작업한 걸로 약간 흑백 사진집이고요.
아, 사진집이에요?
이거는 여름의 끝이란 소설하고 삼 일 지난 사진 작업이 한 권에.
이, 이렇게 프린트 하고 싶어요.
이것도 제 취향이에요.
리소 프린트.
너의 희고.
너의 요구. 아, 바라바라바란.
아, 귀여워.
저 근데 이게 너무 가지고 싶어요, 저희.
너무 예쁜데요?
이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얼마예요?
모르겠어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도라에몽이에요.
이거 보세요.
뭐예요? 발바닥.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애기들 있었으면.
진짜 예쁘다.
어디 가격이 어디 써 있어요?
그 뭐냐, 붙어 있던데요?
어떤 거요?
열 수 없어.
어, 열 수 없어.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어디 있어요? 이거예요?
근데 여기 있던 거.
집게예요?
아니, 네.
집게는 아니고?
똑같은데? 이거 봐주세요.
그거 진짜 귀엽다.
세상의 마사니.
집에서 물 해 먹어요.
너무 예쁜 게 너무 많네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어, 저거 살래요. 네.
저 이거 카메라에 달아야겠어요.
이거 찾고 있었어요, 저도. 이거 말고 이거였나?
이게 얼마람?
우리 거기서 본 거 이거 아니지 않아요?
뭔가 붉은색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이, 이 디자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섬세. 이거 아닌데. 이렇게 달린 거, 그쵸?
네, 이게 귀여운데 색깔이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플라스틱 같이 된 거.
네, 이게 확실히 훨씬 귀여워요.
귀엽다, 진짜.
지갑이요.
교환은 안 하시고요?
네. 그 스트랩을 하면 안 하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돈을 쓰는.
네.
나는, 아, 난 뭐 이거를 발견해버렸네. 음. 너무 귀엽다. 여름이면 샀다.
케이스도 바꿨어요?
케이스는 안 바꾸고 스트랩을 사서 조화를 이루게 <laughs> 만들었어요.
스트랩 뭐 샀어요?
스트랩. 짜잔. 다 돌아야 되고 막 이런 거 같아. 그래서 어머.
귀여워요.
어? 우리 집에 있는 거예요. 근데 전 이런 그릇도 되게 좋아해요. 비, 좀 빈티지, 뭔가 홍차, 홍차에 마카롱 올려 먹으면 맛 이쁠 것 같은.
음, 홍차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세상에 세상에. 이 주년 파티 때 먹었어요.
제가 티팟에 올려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저희가 차를 사갈게요.
아니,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게 생겼다.
이것도 너무 예뻐요.
칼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이거 진짜 예쁘다. 귀여워. 헐, 전 이거요.
아니 근데 컵들도 다 귀여워. 컵들도.
이게 뭔가 되게 작은데 오묘한 곡선이 아름답군. <laughs> 저 파란색.
저 들고 갈 수 있을까?
저 응, 가지고, 가지고 싶어.
근데 예쁘긴 하다 진짜. 진짜 예뻐.
근데 나는 이것도 진짜 가지고 싶다. 나 이런, 이런 접시도 되게 좋아해.
헐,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앤틱.
야 이거 진짜 예뻐.
고급 앤틱. 그치? 이것도 예뻐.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건데 얼마일까? 어, 생각보다 안 비싸네?
얼마?
만 육천 원.
아, 근데 이건 진짜 예뻐.
나 한 이삼만 원 할 줄 알았어. 오, 진짜 예쁜데요?
이뻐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내가 지금 당황했어요. 내가 그 정도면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갑시다. 어, 나 너무 여기 딱 좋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어, 저는 오리지널 밀크티 먹을래요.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 저는 이거 하나 할게요.
오리지널 밀크티 하시고요. 오천오백 원이세요. 네, 카드 받았습니다. 밀크티 잘 흔들어서 따라 드시고요.
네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진짜로. 제가 어제 리코더 마켓에 다녀왔거든요. 망원에서 하는 리코더 마켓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이것저것 뭘 사가지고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이 식빵 파우치도 꾸미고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어제 제가 뭘 샀냐면 짠! 제가 맨날 이거 핸드폰 이렇게 미끄러져서 떨어뜨려가지고 <clears throat> 사실 그래서 스트랩을 산 건 아닌데 너무 귀여워서 일단 달려고 샀어요. 귀엽죠? 하나는 이 식빵 파우치예요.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이것을 꾸미는 것인데요. 저 회사 동료분이 어제 갑자기 너무 그 와펜을 만 원에 맞춰서 사신다고 하길래 뭘 고를까 마지막으로 고민하실 때 제가 이거 사달라고, 이거 저한테 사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너무 귀여우니까 사서 쓰세요 라는 의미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걸 저한테 선물 주신 거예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코나 입으로 쓰고 싶었는데 선물을 딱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얘를 붙여보려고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표정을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표정이 제일 귀여울지 좀 배치를 해본 다음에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어떻게 배치를 할지 그냥 이 모양 해도 귀엽고. 네. Daily Life Archive. 헉, 됐다! 헐, 여러분 붙었어요. 오, 이거 되게 좀 오래, 딱딱하게 오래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한 번 더. 더 잘 붙길 바라면서. 음, 이렇게 눌려버려. 일, 이, 사, 이, 부.
일, 이, 삼, 사, 오, 끝! 짜잔! 완성! 아, 뜨거워, 뜨거워. 어, 괜찮은데? 귀여워. 이런 걸 이런 데 더 붙였다가는 너무, 너무 과하겠죠? 과욕일까요? 과욕? 더하면은 안 하느니만 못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만족하겠습니다. 야, 너무 귀엽다. 잘 안 떨어지겠지 이거? 안 떨어지겠죠? 카메라도 넣고 뭐 추가로 충전기도 넣고 장난감도 넣고 히히히히. 야!